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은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영적 훈련을 좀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땅에 누구도 훈련받지 않고 성장할 수 없습니다. 훈련받지 않고 자기 생각의 껍질을 깨뜨릴 수 없습니다. 훈련받지 아니하고 지각이 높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훈련받아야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훈련받아야 그 눈이 바르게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저 사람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야, 이런 말을 저희가 씁니다. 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평가죠. 우리가 경건이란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잘 몰라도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야 그러면 믿음도 좋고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교우들도 잘 섬기고 나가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아니하는 일터에서의 삶과 가정에서의 삶을 살아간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경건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물론 성경에 따라서 경건의 의미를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비추어 보죠. 조명하는데요. 야고보서가 지금 얘기하는 경건의 의미를 오늘은 좀 저희가 보고 2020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경건의 훈련을 스스로 좀 여러분에게 부과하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26절입니다. 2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26절은 뭘 얘기하나요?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하죠. 경건이란 어떤 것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놓고 밝은 부분도 어두운 부분도 회색 부분도 드러내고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땐 내가 경건한 그리스도처럼 보이지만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서면 좋은 부분도 있지만 남들은 알지 못하는 이 부끄러운 부분이 다 있습니다. 이 부끄러운 부분도 인정하는 게 경건이라는 거죠. 없어지는 건 쉽지 않습니다.
바울은 평생 동안 영적인 고투, 영적인 아주 치열한 전투를 했죠. 그래서 struggle 이런 영어 단어를 씁니다. 바울의 삶의 마지막 부분을. 그때도 그는 고백했습니다. 아, 내 안에 선한 내가 있고 또 하나 약한 내가 지금도 싸우고 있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다. 난 정말 비참한 존재다. 뭐 이런 얘기도 하죠. 그때 쓴 게 so miserable입니다. 너무 비참한 존재라는 거죠. 조용히 물러서서 우리가 자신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자기의 부족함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내가 얼마나 정직하지 않은지도 압니다. 그리고 그 부족함으로 죄로 이어진 나의 삶도 나는 압니다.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지, 주님이 나를 볼 때 좀 안타까워하실지, 또 나의 이기적인 면, 나의 오만한 면 다 볼 수 있죠. 그 경건이란 눈이 닫히지 아니하고 이 눈이 열려서 자기를 가감없이 보는 것입니다. 자기의 실제 모습을 거울을 보듯이 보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숙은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다 감추고 싶죠. 그걸 누가 인정하고 싶겠어요? 성경은 우리한테 굉장히 가혹하게 요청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가장 믿음 있고 믿음에 열심히 밖으로 보여서 경건한 유대인이다 인정을 받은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철저하게 11조 생활을 하고 나머지 구제하고 또 절기헌금을 드렸기 때문에 수입의 10분의 3, 10분의 4, 10분의 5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죠. 매일 정해진 시간에 매일 기도했습니다. 지금 이슬람들 기도하죠? 바리새인들은 더 철저하게 기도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금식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매일 금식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왜, 무엇 때문에 가슴 아프게 하셨나 하는 그 의도를 저희가 알아야죠. 바리새인들이 열심히 대해서 뭐라고 하신 건 아닐 거예요. 생각해 보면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한 만큼 충분히 누렸습니다. 내가 이 정도 수준이야 보이게 했죠. 금식할 때는 금식하는 티를 냈죠. 머리를 흐트러뜨리고 얼굴 꾀지지하게 하고 일부러 세수 안 하고 그래도 깨끗하게 보이면 여기다가 재도 좀 묻히고 남들이 보면 금식하는 줄 다 알죠. 기도할 때는 어떻게 했나요? 바리새인들은 시장거리 중에 네 거리에 갔습니다. 사방팔방으로 내가 기도하는 걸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니까요. 거기서 손을 들고 하늘을 향해 기도했다는 거죠. 헌금할 때는 어떻게 했나요? 헌금이 드러나게 헌금했습니다. 내가 이 정도 했다. 금화를 드리면 금화를 이렇게 던지죠. 던져서 연보궤에 넣었다는 것이. 난 금화야, 금화. 금화는 1년치 품삯입니다. 1년치 보통 평범한 노동자들의 품삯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헛된 열심을 가지면 나이 먹으면 딱 이런 사람 되기 쉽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세리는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이 누가복음에 홀로 된 고아들, 또 홀로 된 여인들, 또 세리들, 또 술집에서 일하는 여인들, 이런 여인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여러분이 보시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바리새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절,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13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세리하고 바리새인의 모습을 딱 비교합니다. 세리는 워낙 지은 자가 많으니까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죠. 예수님 이렇게 결론을 내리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셨다는 거죠. 바리새파 사람들은 눈으로 보이는 자기의 헌신이 경건을 드러내는 일종의 수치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 세리의 마음으로 자기의 가슴을 치며 죄인임을 고백하는 게 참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뜨기 원하는 신앙의 눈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정확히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영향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데 잘하지 못하고 계속 자기들끼리 싸우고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그리스도를 헌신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이 보이는 것에 너무 좌우되는구나. 신앙은 결국 보이지 않는 걸 자꾸 바라보고 눈이 열리는 것인데 이 점에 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경건의 훈련은 26절 중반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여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말과 혀에 대한 이야기를 두 번째 저희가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이제 여러 번 12월에 저희들이 여러 주일과 새벽을 통해서 나누었기 때문에 제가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 혀에 재갈을 물려 주시옵소서. 재갈은 말을 컨트롤, 제어하기 위해서 끼우는 쇠죠. 이 재갈은 좀 걸러내는 것입니다. 제 입에서 나오는 말과 제 혀에서 나오는 말을 좀 걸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분들은 하루를 시작할 때 반드시 기도하시고 시인이 얘기한 것처럼, 시편이도 한 것처럼 하나님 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그걸 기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에서 볼 수 있는 건 경건은 곧 자기의 혀를 다스리는 것이다. 우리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정의했죠. 경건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정직하게 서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말과 혀로 무슨 말을 할 때 질문을 미리 해보고 체크한 다음에 말하면 좋겠다 하는 질문들을 써봤습니다. 이 말은 꼭 필요한 말인가? 꼭 해줘야 되는 말인가? 두 번째로 이 말은 진실한가? 거짓과 허위와 가장이 섞여 있지 않나? 세 번째는 이 타이밍에 이 말을 꼭 해야 되는가? 네 번째는 난 좀 부드러운 태도로 이 말을 전달하고 있는가? 이 네 가지 질문을 여러분이 말할 때 하시면 경건의 훈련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지금 야고보서 1장 26절과 27절에서 얘기하는 경건의 훈련은 어떤 것인가요? 27절 우리에게 강조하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입니다. 이 홀로 된 부모가 떠난 부모 없는 아이들과 또 배우자를 잃은 여인들은 그 당시 사회적으로 제일 어려웠던 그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시대마다 역사마다 문화마다 그 사회마다 이 그룹들이 조금씩 달라지겠죠. 그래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환난 가운데 처한 사람들을 돕는 게 일상에서의 경건이다 하는 점을 야고보서 아주 강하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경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경건은 어려움에 처한 영혼들, 환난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실제로 돕는 것입니다. 이 일을 저희가 주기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요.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해야 되는 이유는 매일 운동해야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거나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건강을 회복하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경건의 생활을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이것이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경건의 훈련은 우리의 영혼의 근육을 만드는 것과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 이제 경건의 훈련에 대해서 27절 하반절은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이 앞에 부분이고요. 그 뒷부분 같이 읽어볼까요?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우리 스스로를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일이 중요하다는 점을 우리가 사회에서 강조하죠. 자기 관리, 자기 개발, 이 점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가 관리하는데요. 여기는 자기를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지키라라는 뜻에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관찰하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잘 관찰해야 한다는 거죠. 나를 잘 관찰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어떤 부분에 잘 넘어지는지, 내가 어떤 부분에 약한지, 내가 어떤 부분은 잘하는지 이런 걸 관찰하고 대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지키다의 어원에는 관리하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여러 위험 요소들을 관리할 줄 알아야 하고 조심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보존하다라는 의미도 있다는 거죠. 보존해야 될 것, 좋은 점, 또 유지해야 될 것들은 잘 보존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지키는 것은 관찰하고 관리하고 보존할 때 가능하다. 우리가 이렇게 좀 쉽게 풀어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서 자신을 지키는 궁극적인 목표는 어떤 것인가요? 야고보서 분명하게 얘기하죠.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자신을 지키고 경건의 훈련을 한 이유는 세상의 영향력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보시면서 오늘은 저희가 경건의 옷을 입는 것에 대해서 짧게 돌아봤는데 경건의 옷을 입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을 통해서 저희가 경건에 대해서 네 가지를 정의했습니다. 한번 좀 네 가지를 읽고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첫 번째 경건은, 두 번째 경건은, 세 번째 경건은, 네 번째 경건은, 어제 저희가 지혜 열매들을 좀 열매별로 나누어서 정의했던 것처럼 경건에 대해서도 이 네 가지를 한번 여러분 묵상에 적으시고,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근데 세상의 기준의 평가를 받는 것과 하나님의 기준의 평가를 받는 것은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좋은 평가를 받는 인생이 되는 것을 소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매일 경건의 훈련을 해야 하고 하나님께서는 매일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노력하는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